안녕하세요, 레몬입니다. 사업자 등록 없이 스마트스토어 개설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레몬.
네이버에서 스마트스토어를 검색하고 가장 위에 있는 스마트스토어 센터를 클릭하시면 되십니다. 이 화면에 판매자 가입하기를 하시면 됩니다. 가입을 하시게 되면 네이버 측에서 심사 과정이 이루어진 후 최종 입점이 개설되게 됩니다. 먼저 로그인하기를 클릭을 하십니다. 스마트 스토어에 로그인하는 방법은 판매자 아이디로 로그인하는 방법, 자신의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판매자 아이디로 로그인하는 것은 신규 아이디로 로그인하는 방식이고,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하는 것은 네이버 아이디를 그대로 써서 스마트 스토어에 가입하는 것입니다. 어떤 로그인 방식을 쓰든 같은 관리자 화면에 접속하는 것입니다. 저는 네이버 아이디로 접속하겠습니다. 가입하기를 클릭하시면은 다음 화면에 판매자 유형을 선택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개인으로 가입하는 방법이 있고 사업자로 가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업자로 가입하실 때는 사업자 등록증과 통신 판매 등록증을 제출하시면 됩니다. 사업자 등록을 아직 안 한 상태이기 때문에 개인으로 가입을 하겠습니다. 판매자 유형을 개인으로 선택했기 때문에 본인 휴대폰 인증 절차가 필요합니다. 이 인증 절차를 거친 후 확인을 하겠습니다. 본인 휴대폰 문자로 본인 인증을 하게 되면은 최종 본인 인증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을 클릭합니다. 이번에는 스마트 스토어에서 네이버 쇼핑과 네이버 톡톡을 연동을 할지 체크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이버 쇼핑은 네이버 검색에 상품을 노출하고 싶을 때 선택하는 것이고, 네이버 톡톡은 상담을 할 때 채팅창을 사용할지 안 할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는 다 사용으로 체크하신 후 다음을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판매 권한을 체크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해외 상품을 판매하시면은 이 부분을 체크하시고, 건강기능식품이라든지 의료식품 관련에 해당하시면은 이 부분에 체크를 하십니다.
이 해당 페이지가 있는 것은 건강식품이나 의료기기 관련해서는 따로 해당되는 서류를 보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해당되시는 분만 선택을 하시고 다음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회원 약관 부분에선 필수에 대한 부분에만 클릭을 하시고 선택 부분은 체크를 해지하시고 다음을 클릭하십니다. 이번에는 스마트스토어 상에 출력되는 판매자 정보를 입력합니다. 판매자명, 연락처, 메일 주소, 사업장 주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위탁 판매를 하시는 경우에는 사업자 주소지에 본인 거주 주택 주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다음을 클릭하시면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스마트스토어 이름은 네이버 무료 쇼핑몰 창에 보여질 수 있는 상호명을 입력하시고 스마트스토어 주소는 내 스토어 상호명이 연상되는 주소를 기재합니다. 저는 레몬샵이므로 레몬이라 기재하겠습니다. 스마트스토어 주소는 등록 후 변경이 안 되기 때문에 잘 결정해서 적으셔야 합니다. 수정을 하시려면은 탈퇴를 하신 후 재가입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저는 스마트스토어 주소를 레몬으로 넣었습니다. 그럼 스마트스토어 URL 주소가 스마트스토어 점 네이버 닷컴 점 레몬으로 치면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소개글과 고객센터 전화번호를 넣으시고 다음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스마트 스토어는 판매를 위한 플랫폼이기 때문에 상품, 대표, 카테고리를 선택을 합니다. 이 화살표를 클릭을 해서 자신에게 맞는 카테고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추가 문구를 보시면은 네이버페이, 네이버 쇼핑 가입 시 기본 등록 정보로 사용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추후 판매자 정보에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배송과 정산 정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위탁 판매를 하시는 경우에는 출고지와 배송지가 각각 다른 곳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출고지 주소와 반품 교환 주소지를 본인 거주 주소지로 기재하여야 합니다. 정상대금 입금 계좌를 입력하시고 신청 완료를 클릭하시면 스마트스토어 가입이 완료됩니다. 레몬! 참고로 탈퇴 후 재가입 시에는 토, 일, 공휴일을 제외한 주중 날짜로 삼십 일 경과 후 재가입이 가능합니다. 또 본인의 네이버 아이디가 세 개가 있더라도 스마트 스토어는 한 개만 개설 가능합니다.